안녕하십니까? 문화유산 해설사 최중매입니다. 지난 두 번의 강의를 통해서 문화유산 해설사는 어떻게 시작되었고 문화유산 해설사는 어떤 자격을 갖춘 분들이 어떤 교육과정을 통해서 실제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서 직접 만나게 되는 관람객들을 연령별, 목적별로 구분해서 각 특징들을 알아보고 이분들께 어떻게 하면 보다 효과적이고 재미난 설명을 할 수 있는지 실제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린이들 하면 미취학 아동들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이 어린이들에게 해설을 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어린이들은 자기 위주로 생각을 하고 모든 사물을 직접 만지고 보고 느껴서 표현을 하는 어린이들이죠. 그리고 이 어린이들은 호기심이 많아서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오랜 시간 집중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어린이들에게 설명하실 때는 쉬운 언어로, 환한 표정으로, 말투도 어린아이들이 쓰는 말을 써서 동화 구현하듯이 해설해 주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예를 들어보면 해설 시작하기 전에 인사를 할 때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어린아이들에게는 얘들아, 선생님은 이름이 누구누구인데 여러분들 만나서 참 반가워요. 이렇게 하면서 활달한 표정을 짓고 아이들에게 친근감을 표현해야지 아이들이 해설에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의 특징이 오랜 시간 견디지 못한다는 것, 그래서 자주 이동을 해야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두신다면 시작부터 함께 이동할 때에 눈높이를 신경 쓰셔야 됩니다. 아이들의 눈이 어디에 있는지 맞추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몸을 낮추시거나 아니면 아이들이 앉아서 서서 설명을 드릴 때 선생님하고 눈이 맞을 수 있는 곳에 위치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이 방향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아이들을 등지고 있으시면 안 되겠고 아이들 옆에서 건축물이나 관광 자원들, 천연 자원들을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셔야지 아이들이 그 문화유산을 보고 선생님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아이들은 상당히 단순하고 쉬운 언어를 써야 된다는 것, 그리고 눈높이를 아이들한테 맞춰줘야 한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두셔야지 성공적인 효과를 내는 설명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용어도 이 궁궐이나 우리 문화재 가보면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설명하실 때는 용어를 쉽게 풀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궁궐이 이러이러한 곳입니다. 설명할 때 일반인들한테 우리는 왕의 거처이면서 왕의 또 통치기구인 관청이 있는 곳이다. 설명하면 아이들이 통치기구, 관청 어려운 말이죠. 그래서 아이들 언어로 쉽게 바꾼다면 여러분들 사는 집이 있지? 왕도 사는 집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궁궐이라고 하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이들은 또 사회성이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에 대한 배려가 부족합니다. 이것을 잘 생각하셔서 해설할 때도 서로 손잡고 가까이 얼굴을 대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들은 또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보면 사당, 신주 이런 형이상학적인 단어들을 상당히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린이들에게 설명하는 것처럼 우리 해설사들도 쉽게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더 이상 보거나 듣거나 말할 수 없는 거거든. 그러면 땅속에 묻어요. 근데 그런 것을 특히 우리는 왕이나 임금님이나 그분의 부인이셨던 왕비가 돌아가셔서 땅에 묻혀 있는 곳을 능이라고 하고, 그분이 살아서 우리 눈에 볼 수 없지만 늘 계시는 혼의 집을 신주라고 하고, 신주를 모셔놓은 곳을 사당이라고 한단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아이들이 쉽게 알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이젠 초등학생